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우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봄 시즌에 굉장히 입기 좋은 간절기 아우터 여섯 가지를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요즘 정말 날씨가 어, 점점 풀리고 있고, 그래서 이제 헤비 아우터들은 좀 손이 어느새 안 가게 되더라고요. 좀 있으면 막 벚꽃이 핀다는 이제 소식도 들려와서 정말 이제 옷 입기 좋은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시즌에는 좀 얇은 간절기 아우터들을 주로 활용하는 편이에요. 뭐 가디건, 후드 집업, 바람막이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아우터들을 활용하는 편인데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우터들을 굉장히 열심히 많이 찾아봤습니다. 제가 이제 준비한 아우터들 함께 보면서 이번 봄 시즌에 저와 함께 좀 스타일리시하게 준비해 보시죠. 네, 그래서 이제 바로 첫 번째 제품부터 만나보러 가실까요? 제가 이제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퍼머넌트 아카이브라는 브랜드의 이 바이커 자켓입니다. 이제 퍼머넌트 아카이브는 절제된 그런 스트리트한 무드를 전개하는 브랜드예요. 그래서 되게 어, 웨어러블하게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은 브랜드입니다. 어, 저는 이 바이커 자켓이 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약간 소재감 때문이었어요. 약간 시중에 이제 바이커 자켓은 대부분 뭐 데님이나 약간 레더로 된 소재들이 많은데 이거는 트윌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, 좀 뭔가 믹스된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전면에 이렇게 보시면은 라이닝 디테일들이 있고 옆면에도 이렇게 은은하게 라이닝 디테일들이 있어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마음에 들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지퍼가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소매 부분에도 지퍼도 있고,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바이커 자켓에 좀 시크한 매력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 부분에도 지퍼가 되어 있는데, 사실 이렇게 주머니 부분에 지퍼가 되어 있는 것도 좀 실용적인 포인트여서 여러분들이 좀 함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면에 이렇게 포켓도 약간 양쪽 길이가 이렇게 다르게 좀 비대칭으로 되어 있어서 아, 이것도 확실히 좀 여러 가지 디테일들을 많이 신경 쓰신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또 특징이 이렇게 소매하고 이렇게 밑단에 좀 스냅이 있는데 이걸 다 연출하면은 어, 오히려 더 약간 스트리트한 또 무드로 연출할 수 있어서 이걸 굉장히 좀 캐주얼한 차림이나 아니면 밑에 카고 팬츠나 이렇게 스트리트한 룩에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이게 또 가장 큰 장점, 가장 큰 포인트가 아까 말한 이제 트윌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어깨 부분이 살짝 이렇게 각지게 연출이 돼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아, 굉장히 과하지 않게 좀 트렌디한 핏을 연출한다 라고 생각을 해서 요즘 굉장히 자주 입고 있는 아이템입니다. 저는 이제 연청 약간 더, 더블 니 팬츠하고 함께 코디를 해줬는데, 이 팬츠는 이제 스웨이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, 보시면 되게 그런지한 디테일하고 팬츠를 좀 스웨이드가 추구하는 그런 빈티지한 느낌으로 잘 해석해서 만든 약간 제품입니다. 보시면 뭐 리벳 디테일이나 아니면 포켓 이런 carpenter 디테일이 있어서 이 팬츠 하나만으로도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팬츠고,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이렇게 무릎의 디스 부분에 안에 원단이 또 덧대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게 한겨울에 추워질 때도 좀 충분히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는 바지라 생각해서 이것도 함께 입어줬고, 워크웨어 팬츠와 잘 어울리는 또 팀버랜드를 함께 신어줘서 좀 코디를 마무리해줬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이너를 얇은 셔츠나 약간 이렇게 좀 넥이 파여진 그런 것들을 함께 스타일링 해줬는데, 뭔가 바이커 자켓이 주는 뭔가 그런 섹시한 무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파여진 티셔츠를 한번 활용해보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게 기장감이 막 그렇게 엄청 길거나 좀 그러지 않고 좀 적당히 크롭한 기장감이에요. 그래서 이너에 약간 좀 기장이 긴 이런 체크 셔츠 함께 활용해주면 이 체크 셔츠가 살짝 나오면서 좀 앞이나 뭐 옆 뒤에서 봤을 때 한번 이렇게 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자켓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게 저는 좀 또 한 가지 좋았던 게 지퍼를 내려서 이렇게 카라 부분을 또 이렇게 내려가지고 또 이렇게 연출을 해도 되고, 약간 저는 지퍼를 다 올렸을 때 뭔가 넥라인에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뭐 엄청 뭐 하이넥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아서 또 그런 부분도 좋았습니다. 두 번째는 이 가먼츠팹이라는 브랜드의 데님 자켓입니다. 어, 이게 제가 이 제품을 약간 고른 이유는 약간 이런 gemstone하고 리벳 디테일이 아, 뭔-, 뭔가 화, 첫눈에 약간 한눈에 좀 꽂혔습니다. 이게 보시면 이렇게 포켓, 양쪽 포켓 부분에 약간 gemstone하고 이렇게 리벳이 배치되어 있고, 또 이렇게 양쪽 소매 부분에도 이렇게 리벳 디테일이 있는데, 이게 저는 리벳의 문양을 굉장히 좀 조화롭게 잘 패-, 짜신 것 같아가지고 어, 너무 과하지 않게 좀 포인트 주기 좋다 생각을 해서 고르게 되었고, 아무래도 이게 천연석이다 보니까 좀 에스닉한 무드나 좀 웨스턴적인 무드를 표현하는 브랜드에서 자주 활용하는 디테일이에요. 처음에 봤을 때는 약간 웨스턴적인 무드가 어, 좀 있다 생각했는데 그게 굉장히 좀 강하지 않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아무래도 이렇게 지퍼 디테일을 좀 쓴 점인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약간 단추나 그런 일반적인 셔츠 형태로 되어 있었으면은 좀 오히려 너무 과하고 좀 언밸런스 했을 것 같은데, 이게 two-way 지퍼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, 좀 이게 캐주얼하고 좀 일상에서도 충분히 좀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제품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이렇게 보시면 약간 입었을 때 전면에서 이렇게 소매에 있는 리벳 디테일은 약간 은은하게 약간 보일락 말락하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이 리벳은 좀 뒤쪽에 있을 때 이렇게 확 보여가지고 앞뒤가 또 이제 밸런스 있게 연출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이건 컬러는 되게 굉장히 좀 진한 진청 컬러감이고 곳곳에 뭐 뒤쪽이나 이런 팔꿈치 이런 부분에 좀 은은하게 워싱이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셋업으로 함께 입을 수 있는 그 카고 팬츠도 함께 있는데 그것도 전체적으로 뭐 gemstone이나 이렇게 리벳 디테일이 같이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같이 셋업으로 입으면 그런 리벳이 좀 맞아 떨어지면서 또 멋스럽게 착용이 가능하고, 이 팬츠도 그 뒤에서 봤을 때 약간 또 리벳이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좀 디테일들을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다라고 느껴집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두 개 사이즈 다 제일 큰 사이즈는 라지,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는데 전체적으로 좀 오버하고 어깨나 기장이 약간 너무 과하지 않게 오버하게 떨어져서 활동하기 굉장히 편했습니다. 근데 약간 이런 자켓 같은 거는 좀 더 약간 내가 핏하게 입고 싶고 아니면은 좀 더 슬림하신 분이면은 어, 이것보다 한 사이즈 좀 다운그레이드 해주시면은 좀 더 어, 멋스럽게 충분히 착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안에 약간 이런 gray sleeveless를 입어줬는데 이 제품 자체 셋업에 좀 뭔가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너는 좀 약간 기본 베이직한 거를 입어주면서 이 포인트, 약간 셋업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스타일링으로 입어줬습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는 바람막이입니다. 바람막이. 사실 봄하면 이제 떠오르는 게 저는 바람막이라고 생각을 해서 골라봤습니다. 근데 제가 평상시에 약간 바람막이는 뭐 자주 입진 않아요. 왜냐하면은 바람막이가 주는 그런 뭔가 투박한 뭐 느낌도 있고 입었을 때 너무 약간 techwear적인 느낌이 있어서 저는 선호하진 않는데, 저는 이 제품에 딱 눈에 들어온 거 이게 셔링 디테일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약간 앞쪽 이렇게 바디라인하고 뒤쪽에 이렇게 일자로 셔링 디테일이 있는데, 어, 바람막이 이런 셔링 디테일을 쓰는 게, 어, 저는 되게 유니크하고 좀 특색이 있, 있다고 생각을 해서, 어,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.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은 제품이지만 기능적으로도 되게 할 말이 많은 제품이에요. 보시면 이렇게 내부 원단도 그러니까 땀 배출이 잘 되는 그런 원단을 썼고, 겉감도 방풍하고 이제 방수가 되는 원단을 썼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약간 이제 러닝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여름까지 약간 러닝 하실 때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다 좀 생각을 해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소매에 이렇게 벨크로도 있고 이게 또 하이넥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자크를 다 올렸을 때 하이넥 형태로도 연출을 할 수 있는데, 또 약간 넥 부분이 굉장히 좀 여유가 있, 있다 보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답답하지 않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후드하고 약간 밑단에 약간 이렇게 핏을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있는데 이걸 다 조여서 연출하면은 약간 셔링하고, 아니, 그 주름지는 포인트가 약간 셔링 이거 포인트하고 좀 무드가 맞아 떨어지면서 그렇게 또 색다르게 또 연출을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이너로는 좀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이런 티셔츠를 함께 입었고, 팬츠는 밀리터리 패턴이 들어간 팬츠를 함께 입었습니다. 이런 바람막이 하면은 뭐 나일론 팬츠나 카고 팬츠를 좀 주로 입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그런 팬츠보다는 약간 바람막이하고 또 밀리터리 패턴이 잘 어울려요. 그래서 함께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팬츠도 이제 퍼머넌트 아카이브 팬츠 제품인데 앞쪽에 이렇게 포켓이 달려 있고 좀 긴 이렇게 스트링이 포인트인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게 보시는 것처럼 미디가 굉장히 길게 연출해서 sagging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팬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도 좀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고, 아니면은 뭐 액티비티 활동할 때 입으시는 자켓을 찾으신다면 이번 이런 드베터의 바람막이 한번 구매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 노쿨러스라는, 노쿨러스라는 브랜드의 니트 집업 가디건입니다. 이제 노쿨러스도 브랜드가 굉장히 좀 재밌는 아이템들이 많아요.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노쿨러스라는 브랜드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이 제품은 제가 딱 눈에 들어왔던 게 이런 dirty washing이에요. 이게 뭐 넥라인, 뭐 어깨 아니면은 바디라인, 약간 밑단 이렇게 곳곳에 은은하게 좀 워싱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져 있는 제품입니다. 사실 이런 게 좀 손이 많이 가고 좀 챙기기 힘든 디테일인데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 쓰시면서 좀 연출을 하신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게 저는 지퍼를 다 올리면은 약간 이렇게 좀 사선으로 연출이 되는 부분이 또 그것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느꼈습니다. 그리고 양쪽에도 이렇게 지퍼가 있는데 이거는 뭐 수납을 할 수 있는 포켓은 아니고 약간 이너가 이렇게 또 오픈되는 지퍼 디테일입니다. 그래서 사실 안쪽에 이제 뭐 색깔이 있는 뭐 티셔츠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쪽에 뭐 프린팅이 들어간 티셔츠를 활용해주면은 또 색다르게 좀 매력적으로 연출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일 사이즈를 구매해서 입고 있는데 이 제품 그렇게 저 일 사이즈를 구매한 이유가 좀 더 제 몸에 맞게 좀 섹시한 무드를 연출하고 싶어서 일 사이즈를 구매했고, 이 제품을 그냥 뭐 일반 가디건이나 그런 아우터 느낌으로 입고 싶으시면은 이 사이즈로 좀 oversizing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 좀 더 핏하게 이렇게 어깨도 연출이 되고 기장도 딱 제 체형에 맞게 연출이 되어서 완전 제 몸에 맞게 연출이 되는 핏을 선호해서 일 사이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아, 안에 이너에는 아무것도 입지 않고 좀 이렇게 지퍼를 살짝 내려서 약간 그런 섹시한 무드가 연출이 되게 입어줬고, 팬츠는 또 같이 이제 은은하게 워싱이 들어간 이런 카고 팬츠를 함께 입어줬습니다.
그래서 그리고 이 가디건의 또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좋지만 날씨가 이제 더 추워지면은 겉옷을 또 걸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가죽 자켓을 걸쳐줘서 좀 스타일링을 마무리 해줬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뉴빌레 가방을 함께 걸쳐줬는데, 저는 전체적으로 뭔가 블랙하고 이런 화이트류의 스타일링을 했지만 약간 이렇게 dirty washing 디테일이라든지 아니면 가방의 스트랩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좀 포인트를 주는 코디를 연출해 보았습니다. 다음은 제가 이제 후드 집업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후드 집업은 또 야무진 거 두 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이 드베터 브랜드의 좀 그런지한 디테일이 보이는 후드 집업인데, 제가 드베터는 이전에 그 가죽 아이템 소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적이 있는 브랜드예요. 그래서 이번 신규 시즌은 또 그때하고 좀 상반된 무드들로 전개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이번 신규 컬렉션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딱 후드 집업이 눈에 들어온 게 약간 이런 그런지, 그런지한 디테일의 좀 컷오프 디테일이었어요. 그래서 뭐 앞뒤, 옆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컷오프 디테일이 있는 좀 후드 집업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 피그먼트 원단을 사용해서 좀 더 부드럽고 약간 좀 루즈한 실루엣이 연출되는 후드 집업입니다. 위쪽에 보시면 약간 연필로 살짝 이렇게 번지듯이 색칠한 것처럼 은은하게 또 워싱이 들어가져 있어서 디테일이 많고 좀 심심한 부분이 없는 그런 후드 집업입니다. 이 제품의 컬러는 블루 그레이 그런 컬러 느낌이 나고, 그래서 저는 컬러적으로도 약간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 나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한번 전체적으로 좀 워싱을 거쳤다고 해요. 그리고 이 제품은 가장 이제 라지 사이즈가 총장이 육십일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제품 자체가 좀 크롭하게 나온 제품입니다. 어, 그래서 굉장히 그 기장은 크롭한데 또 어깨나 이렇게 소매 부분은 오버해서 그것만으로 좀 핏을 좀 트렌디하게 연출할 수 있는 후드 집업이에요. 소매는 이렇게 소매 부분을 잡아주는 시보리가 있어서 좀 긴 소매 기장이 약간 이렇게 겹겹이 쌓이는 그런 연출이 되는 게 저는 마음에 들었고, 여기 팔 부분에도 통이 굉장히 넓어서 귀여운 가오리 핏이 또 연출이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이게 소개해드린 제품이 대부분 또 이렇게 투웨이 제품인데, 그래서 이렇게 투웨이로 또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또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에 체크 셔츠로 한번 레이어드를 해줬어요. 이 체크 셔츠도 드베터 제품인데 보시면 약간 이렇게 휘어진 체크, 휘어진 체크 패턴하고 좀 오묘한 색감이 포인트인 제품이에요. 그래서 아직 날씨가 덜 풀리기 전에는 이렇게 이너로 포인트를 줄 수도 있고, 아니면 날씨가 완전히 풀리면 이제 체크 반팔 단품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함께 좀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.
그리고 팬츠는 아까 보여드린 리벳 디테일이 들어간 가먼츠팹 카고 팬츠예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각각 따로 단품으로 입어도 충분히 좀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는 좀 팬츠이니까 이 가먼츠팹 브랜드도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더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후드 집업은 스웨이드 후드 집업입니다. 이제 제가 저번에 가방으로 추천해드린 브랜드인데 이번에 이십사 시즌 새로운 시즌 중에 하나이고 좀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약간 느낌이 약간 부드러운 좀 차콜? 어두운 차콜 그레이 그런 컬러감입니다. 이 전면에 이렇게 새 프린팅이 연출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뭔가 종이가 좀 불타는 느낌도 나면서 뭔가 흐릿흐릿한 게 약간 스웨이드가 추구하는 그런 빈티지함을 잘 나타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어, 되게 뭐 탄탄한 핏감이 아니라 흐물흐물거리면서 좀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감이어서 그 부분도 굉장히 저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저는 후드하고 후드 집업 중에 약간 집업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특히 이렇게 전면에 프린팅이 있는 후드 집업은 이 자크를 또 닫았을 때와 열었을 때 좀 느낌이 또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또 매력적인 포인트로 저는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 제품도 투웨이이기 때문에 활용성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좀 어, 만족했던 제품입니다. 저는 이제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는데 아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저스트하고 좀 핏한 느낌이 어느 정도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저처럼 이렇게 핏하게 연출을 하시기보다는 좀 오버한 걸 선호한다 그러면 한 사이즈 up해서 라지 사이즈 입으셔도 충분히 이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안에는 이제 이런 차콜, 어두운 차콜과 잘 어울리는 화이트 계열의 또 기본 티셔츠를 받쳐주었고, 좀 재밌는 부분은 이렇게 체크 셔츠를 좀 레이어링 해줬어요. 이 체크 셔츠는 이제 노클러스라는 아까 소개해드린 브랜드인데 이것도 보시면 디스하고 이렇게 좀 그런지한 디테일이 있는 체크 셔츠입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 이렇게 체크 셔츠로 좀 포인트를 주는 스타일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팬츠도 이렇게 포켓 디테일이 있는 카고 flare fit 팬츠이고 이것도 노클러스 제품입니다. 팬츠로 좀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제가 요즘 또 많이 착용하고 있는 팬츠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이 후드의 또 재미난 부분 중에 하나가 이렇게 후드 전면에 스트링으로 후드를 또 조일 수가 있어요. 사실 저는 이렇게 다 조여서 입으면 오히려 더 귀여운 느낌도 들고, 나중에 이거를 이제 한겨울에 이너로 활용했을 때 겉에 이제 코트 같은 걸 입었, 입고 이렇게 후드를 조이면 더 귀엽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제가 준비한 봄에 입기 좋은 간절기 아우터 여섯 가지를 쭉 함께 이제 살펴봤습니다. 그렇게 찾아보면서 제가 정말로 소개하고 싶은 아이템, 아이템들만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.
그래서 사실 제가 준비한 아이템들이 무드가 약간 약간씩 달라요. 뭐 스트리트한 무드도 있고, 아니면 뭐 techwear적인 무드도 있고, 좀 섹시한 무드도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의 방향에 맞게 골라서 이번 간절기에 좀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 외에도 브랜드 내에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. 좀 본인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아이템들도 많이 있으니까 브랜드의 무드를 함께 보셨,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약간 제가 준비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이제 다음 영상 좀 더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